계속해서 성령에 관한 말씀을 찾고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는 오순절 성령 강림 주일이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에 대하여서 이번 기회에 그것을 살펴보는 것이 우리에게 다 유익합니다. 지난 주일은 요엘 선지자가 예언하였던 하나님의 영을 사람들에게 부어주신다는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예수님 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오순절 성령을 기다렸던 사람들이 다 같이 성령으로 충만한 그런 사람들이 다 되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는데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주장하시는 그런 삶을 살 것 같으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그리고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얼마나 오래 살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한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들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기까지 필요한 능력을 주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사명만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또 능력을 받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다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짜 고민하고 기도해야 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고 살고 있는가, 내 삶에 그것을 잘 이루고 있는가를 고민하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중에 성령을 보내실 것을 말씀하신 부분과 그 성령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실 일에 대해서 말씀하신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성령님이 오시는 일이 우리에게 유익되고 그분이 하시는 일들이 우리에게 유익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이 떠나는 것이 유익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떠나기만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떠나면 보혜사 성령님이 자기를 대신해서 제자들에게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은 자신의 스승이요 보호자이신 예수님이 자신을 떠나는 것에 대해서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안심시키고 예수님이 떠나시고 나서 대신 성령 하나님이 오시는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그들에게 유익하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이 떠나심이 유익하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마음속으로 근심이 가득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입을 열어서 말로 표현하지는 않았지만 그러나 그들의 마음 상태를 잘 아셨습니다. 마음에 가지고 있는 그 중심의 생각을 아시는 예수님이 그들의 마음을 모를 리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을 위로하실 필요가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자신의 상황에 대해서 알고 또 염려하고 근심하고 하고 있는 그 상황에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주신 일을 감당하지 않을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중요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거듭거듭 미래에 되어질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이 죽을 것에 대해서 얘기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장차 되어질 일을 말하는 것은 제자들이 그 일이 일어났을 때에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또 그것을 생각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길을 가기로 결정하시고 그 길을 갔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런 제자들을 홀로 두지 않으시고 예수님이 떠나시고 나서 또 다른 보혜사, 예수님이 보혜사이신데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시겠다고 제자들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자신이 떠나는 것이 제자들에게 유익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방식, 즉 성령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계속해서 보호하시고 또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는 사람들이 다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처럼 능력이 많으신 분이 자신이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이 다 하겠다고 그렇게 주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겸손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성령님에게 그 일을 맡기셨습니다. 우리는 주위에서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 중에 자신의 능력을 믿고 모든 일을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여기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능력이 크시면서도 겸손하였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사역을 계획하시고 그 계획을 옳다고 인정하시고 자신이 주장하는 것들에 대해서 내려놓고 그 하나님 아버지 옆에 순종하였습니다. 우리에게 유익하게 하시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성령님은 죄를 책망하십니다. 예수님 자신이 제자들을 떠나는 것이 제자들에게 유익하다고 말씀하시고 자신이 떠나야 성령님이 제자들에게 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오신 성령이 이 땅에 오셔서 크게 세 가지 일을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죄에 대하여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오셔서 가장 중점을 두고 하시는 사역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런데 그 죄라는 것이 다름 아닌 예수님을 믿지 않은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은 것이 성령님이 책망하시는 죄의 가장 큰 죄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그렇게 큰 죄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의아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 인식하고 아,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큰 죄구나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구약 성경에 찾아보면 다윗의 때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아의 아내를 밧세바를 간음하고 자신의 죄를 숨기기 위해서 우리아마저도 죽이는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다윗은 간음과 살인의 죄를 지었습니다. 그 죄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전혀 불편함이 없이 그냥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왕인이 누릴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즐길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분명하게 다윗이 위기 가운데 빠져 있다, 죄 가운데 빠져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정작 그 죄에 대해서 깨닫지 못했습니다. 누구 한 명 당신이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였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분명히 뒤에서 다 얘기했을 것입니다. 집에 들어가서 부인과 함께 얘기하면서 아, 다윗이 이런 이런 죄를 지었다는데 이렇게 하면서 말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누구도 다윗에게 직접 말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무나 회개하는 거 아닙니다. 이게 예배를 아무리 드려도 집회를 아무리 참여해도 회개를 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회개할 수 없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였습니다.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의 죄를 지적하고 다윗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다는 것을 말하였을 때에 다윗이 자신이 지은 죄를 깨달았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죄를 지었다는 것을 말하였을 때 자신의 죄를 깨달았다는 것은 다윗이 그래도 하나님을 완전히 저버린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시편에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였던 그 순간을, 그 상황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약을 먹어도 다이어트를 해도 아니면 성형을 해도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Before, after. 아주 두 개의 사진을 딱 넣으니까 아, 확실히 달라졌구나, 이렇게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다윗이 시편에서 회개를 하지 않았을 때의 자신의 모습과 회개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나서 은혜를 받고 나서 가졌던 자신의 마음 상태를 정확하게 그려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개하기 전 단계와 회개하기 하고 나서의 전 그 다음 단계를 정확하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것처럼 회개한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회개한 사람은 다윗과 같이 새로운 인생을 하나님 앞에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회개하지 않고 있다가 지옥에 가는 것보다 철저히 회개하고 그리고 천국에 가는 것이 낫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는 것이 쉬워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신에게도 그렇고 자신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회개를 하였을 때 그 임할 것들이 너무나 두려워서 회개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철저하게 회개하지 않은 사람은 지옥에 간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계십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바로 이 일을 하시고 계십니다. 이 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는 일입니다. 성령님을 가까이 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성령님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성령님께서 책망하신다는 것을 아시고 책망하실 때에 마음을 열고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성령님께 반응하면 우리는 점점 성령님이 가까이 하시는 그런 사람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는 것은 죄를 짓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혼자 있고 그리고 다 이 규격에 맞는 일들만 하고 그렇게 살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은 죄를 범하여서도 당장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나와서 시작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성령님은 의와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성령님의 오셔서 하는 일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는 것이 성령님이 의에 대하여 세상을 가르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 바로 승천을 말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 계신 하늘로 돌아가시는 예수님을 그려보면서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그것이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께 죄를 범하였다고, 죄인이라고 그렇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다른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것을 하지 않고 나무에 매달았던 것은 나무에 매달린 자마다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그 성경대로 예수님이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자가 되도록 그렇게 보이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도 놀라운 일인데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 계시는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도저히 유대인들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우리를 위해서 그분이 대신 십자가에 죽으신 의로우신 분이다 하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성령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저주를 받은 자, 죄인이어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였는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예수님이 의로우신데 저주를 대신 받았기 때문에 그를 죽음에서 일으켜 세우셨다, 이렇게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예수님은 진정 하나님으로 믿고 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의로우신 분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령 하나님이 그 일을 하고 계십니다. 성령 없이 예수님의 의로우심을 깨닫는 자가 없습니다. 그럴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성경을 읽어도 성경의 말씀과 상관없이 우리의 마음들은 움직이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이 그 마음을 움직이셔야만 예수님이 의로우시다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지혜로 그 사실을 깨닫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보내신 성령 하나님이 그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제가 지방에서 사역을 할 때 구역 예배를 인도하는데 며느리가 이게 학력이 낮은가 봐요. 시어머니의 며느리니까 얼마나 이게 아래 내려다 보겠어요? 그러니까 뭐 시어머니가 엄청 학력이 있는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깨닫는 것을 젊은 사람이니까 깨달고 나서 이제 저한테 말하는데 그걸 다 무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야, 참 그러지 말라고도 하기도 뭐하고. 근데 이제 생각할 때, 아, 하나님께서 정말로 학식 없는 자들을 성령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구나, 지혜롭게 하시는구나 하는 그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학력이 문제가 아니고 정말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로 우리가 깨닫고 특별히 영적인 문제에 대해서 깨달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왜 이 말씀을 제자들이 받았는가? 왜 예수님은 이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셨는가 하는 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성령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것이, 의에 대해서 제자들이 깨닫는 것이 어떤 유익이 있는가 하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큰 용기와 희망을 주기 위해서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에게도 성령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우리에게 큰 희망과 용기를 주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다름 아니라 의로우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의로우신 분이라는 사실이 우리의 믿음의 기초가 되어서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말씀과 행동들이 다 신뢰가 가는 그런 분이시라는 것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이 오셔서 심판에 대하여 말씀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성령께서 이 세상의 임금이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제자들에게 가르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임금은 힘있고 파워가 있고 그래서 누구도 함부로 할 수 없는 상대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세상의 임금이라는 이야기는 세상의 권세를 잡은 자 사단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그에 대해서 승리하셨습니다. 사단의 권세를 물리치고 승리하셨습니다. 그 승리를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주고 계십니다. 그 사실을 깨닫도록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세상에 아무리 약한 권세가 있더라도 하나님이 이미 이기신 권세라는 것을, 그래서 하나님이 더 위대하시다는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최후 승리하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승리할 것을 확신해야 합니다. 특별히 이 부분이 마지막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이 세상이 혼란합니다. 너무 복잡합니다. 새로 스마트폰의 기능을 익힌다는 것이 너무 어려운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을 사서 제대로 기능을 사용하는 정도가 30%밖에 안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너무 복잡한 기계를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너무 복잡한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불안하고 염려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승리하신 주님이 우리 구주가 되신 것을 믿을 때에 우리에게 최후 승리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깨닫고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에게 유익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선물이었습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것들을 잘 알고 성령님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거기에 맞춰서 살기 바랍니다. 성령님을 여러분의 마음에 오셔서 성령님이 말씀하신 것을 행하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